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세계교단과 통합하며 1만 교회 시대를 시작했습니다. 장종현 대표총회장은 다음 세대를 위해 통합을 지속해야 한다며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영적 교단이 되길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10월 열릴 기독교 대한감리회 입법의회에 상정될 장정 개정안과 의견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정석 감독회장은 미래 혁신적인 개혁 입법안 제정을 강력하게 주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6일 CTS 뉴스입니다. 한국교회의 연합과 회복을 위해 지속적인 교단 통합을 추진해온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1만 교회 시대를 열었습니다. 최근 세계 교단과 통합을 이루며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영적 공동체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최대진 기자입니다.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고 양보하고 덮어주고 경청하는 교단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998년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과 대신총회가 통합 협상을 시작한 지 17년 만인 2015년 역사적인 교단 통합을 이뤄냈습니다. 이에 앞선 2013년 예장 개혁총회와 통합을 시작한 예장 백석총회는 한국교회의 연합과 회복을 위해 지속적인 교단 통합을 추진해왔습니다. 지난 14일 예장 백석총회의 지속적인 노력이 열매로 맺어져 1만 교회 새 시대를 시작했습니다. 예장 선교 대신 개혁회복총회 등 세계 교단이 백석의 새가족이 됐다는 소식을 알리며 환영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날 김동기 부총회장의 사회로 열린 환영 감사 예배에서 설교를 전한 이규환 총회장은 백석이라는 이름으로 연합해 한국교회를 살리고 하나 되게 하는 축복의 길로 나아가자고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적인 책임을 받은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었고 그게 바로 제사장들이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한국 교회를 섬기는 우리 백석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한국 교회가 더 성장하고 부흥하는 일에 우리가 연합할 때에 여기에 아름답고 선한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예배에는 예장 백석 대신 전 총회장인 유충국 양희로 목사와 예장 선교 대신 김희철 총회장도 참석해 인사했습니다. 지난 2019년 명칭 문제로 교단을 떠났던 백석 대신총회의 경우 완전한 통합을 목표로 일정을 조율하고 있으며 이날 대표단이 참석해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백석 대신 소속 일부 목회자들은 이미 지난해 2월 백석총회로 복귀한 바 있습니다.
이날 유충국 목사는 과거 교단을 떠났다가 돌아온 것에 대해 죄송하고 감사하다며 앞으로 백석총회의 사명을 함께 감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석교단은 사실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그런 개혁주의 생명신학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늦게나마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어떻든 죄송한 마음, 감사한 마음, 그리고 앞으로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아름답게 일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어 예장 선교 대신 김희철 총회장은 파선된 배처럼 떠돌다가 백석이라는 영적 항구에 안착했다고 고백하며 장종현 설립자의 영성과 기도 운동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길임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우리 백석 되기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생명신학, 영성, 성령, 금식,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 그것만이 답이라고 믿습니다.
예장 백석 장종현 대표 총회장은 우리 다음 세대가 뿌리내릴 수 있도록 든든한 총회와 영적 지도자가 필요하다며 바라기는 백석총회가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영적 교단, 섬김과 봉사의 교단이 되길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석이 새 가족이 되신 목사님들께서 영적 지도자로서 기도 성령 운동으로 이끌어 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가 되어 백석의 시대를 열어주시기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참석자들은 한국교회의 연합과 총회의 부흥을 위해 함께 통성으로 기도했고 양병희 전 총회장의 축도로 감사 예배를 마쳤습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끊임없는 연합과 통합의 노력으로 한국교회의 회복과 미래를 향한 비전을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1만 교회라는 외형적 성장만이 아닌 다음 세대를 품고 한국교회의 영적 생명을 세우는 중심 공동체로서의 역할이 더욱 기대됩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오는 10월 기독교 대한감리회 교단 헌법인 장정을 개정하는 입법의회가 열립니다. 감리회 안에선 교단법을 어떻게 바꿀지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김정석 감독회장도 감리교단의 미래 혁신적인 개정안을 제안했습니다. 김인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3차 장정개정위원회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10월 기독교 대한감리회 입법의회를 앞두고 장정개정 논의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장정개정위원회 3차 전체회의에서 김정석 감독회장은 미래지향적인 개혁 입법안 제정을 강조했습니다. 또 법이 교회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해치지 않도록 기존 법을 폐기할 필요성도 언급했습니다.
저는 이번 입법을 통해서 법이 우리 감리교회 미래 지향적인 것이 돼야 되고 개교회의 어떤 자율성과 독립성을 줄 수 있는 법들이 만들어야 되고 그래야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좀 그런 기회에 그런 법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하고 하는 바람이 저의 속에 있습니다.
김 감독회장은 선거제도 개편을 최우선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감리회 현재 선거제도는 과도한 경쟁과 금권 선거의 폐해를 낳고 있다는 비판과 함께 감독회장 자리를 놓고 소송이 지속되면서 교단의 법과 제도가 시대 변화에 따라 개선되지 못한 채 방치돼 왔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핵심 방향으로 4년 교회 담임 목사 겸임제, 감독회장의 위원장직 권한 분산, 선거권자 무작위 선정, 연회 감독과 감리사 동일 임기 등이 제안됐습니다.
감리사와 감독은 같이 선출해야 되고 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감독회장도 같은 텀으로 하자. 지난 20년의 감리교의 역사는 뭐예요? 전임제가 가져준 폐해의 역사다. 겸임하면서 감리교 지금 감독회장이 갖는 전임제가 가졌던 모든 권한을 대폭 축소한 겁니다.
교단 재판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방안도 주요 관심 사안입니다. 단심제를 도입해 재판 과정을 간소화하고 신속한 판결을 내려야 한다는 안건이 제기돼 재판 개혁을 어떻게 이뤄낼지 관심이 큽니다. 김 감독회장은 또 교회 재산에 대한 증여와 신탁, 세금 문제 등을 명확히 규정하는 법 제정 의지도 밝혔습니다.
나라의 세제 혜택을 받는 감리교회 우산 안에 있는 재산은 뭐예요? 증여해야 돼요. 근데 개교회가 선교적 목적을 가지고 사는 재산들은 개교회에 맡겨놔야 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그 교회 재산을 감리교회에 양도하면 증여세 누가 내요? 개교회가 내지요. 무슨 일이 있어도 재산과 증여와 신탁이 구분돼야 됩니다.
아울러 본부 구조조정, 연회 재편, 교회학교 주일연합교회, 교단 탈퇴 시 재산 분할, 국위원회 축소 등 교단의 미래를 위한 실질적 과제가 담긴 안건들도 주목됩니다. 하지만 개혁안에 대해 실무적 우려와 부작용이 제기되기도 했으며 TF팀을 만들어 초안을 만들어달라는 요구도 있었습니다. 감리회의 미래를 위한 제안들이 앞으로 남은 회의와 공청회에서 어떻게 논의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 고경환 대표회장은 15일 기자회견을 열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한기총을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 대표회장은 정관 개정이나 선거 또한 위임 없이 비밀투표로 진행하겠다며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으로 운영해 한기총이 한국교회의 본이 되는 단체가 되길 바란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또한 교계 연합기관과의 통합에 대해서도 정부의 교회의 목소리를 내려면 하나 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주요 활동으로는 사랑의 쌀 나눔, 산불 피해 복구 성금 전달, 필리핀 바세코 지역 선교 등이 포함됐으며 총 1억 6천만 원 상당의 물품과 9천만 원 이상의 성금을 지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세군 한국군국이 7월 말까지 생수 나눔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지난 6월부터 시작한 이번 캠페인은 구세군 창립 160주년을 맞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승을 부리는 폭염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시민들을 위로하고 무더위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오는 7월 말까지 부산, 포항, 서울 등 전국 곳곳에서 생수와 아이스티, 아이스커피를 시민들에게 나눌 예정입니다. 성평등가족부 반대국민대회가 지난 12일 서울시청 앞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성평등가족부 반대대책위원회가 개최한 이번 행사에는 주최 측 추산 5천여 명이 모였습니다. 이날 행사는 연합기도회를 시작으로 국민발언대회와 퍼레이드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위원회 측은 헌법과 법률의 양성평등 원칙을 훼손하고 국민적 합의를 무시한 성평등가족부 개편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가 함께 선교의 사명을 회복하고 예배를 통해 전국적 부흥을 꿈꾸는 대규모 연합집회가 오는 10월 열립니다. G2A 준비위원회는 14일 서울 종로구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G2A 연합예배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G2A는 Go to All의 약자로 예수께서 모든 사람, 모든 영역, 모든 민족에게로 가서 제자 삼으라는 민족 제자화를 뜻합니다. 오는 10월 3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릴 G2A는 지상 대명령을 바탕으로 다음 세대를 예배로 일으키고 세상에 파송하고자 10시간 동안 드립니다. 또한 1만 5천석 규모의 제1전시장에서 부흥, 부르심, 제자도, 열방 등 4개 세션으로 나눠 진행합니다. 각 세션에서는 Jesus, Isaiah 61, 예수전도단 서울 화요 모임, 팀룩 워십이 예배팀으로 섬깁니다. 이 밖에도 새중앙교회, 광염교회 등 130여 단체와 교회들이 동참할 예정입니다. 미국 코너스톤 교회를 개척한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한 프랜시스 첸 목사를 비롯해 국내외 영적 리더들이 강사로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G2A 사무국 디렉터 홍정수 목사는 청소년과 청년들이 예배에 자발적으로 몰려오고 기도 모임과 신앙의 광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며 G2A는 이를 목격한 3040 사역자들이 연합한 부흥을 위한 촉진운동, 기도운동, 선교적 삶을 결단하는 운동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무대, 최선의 예배를 드리는 자리가 되게 만들려고 하는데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그 일들이 이뤄질 걸 봅니다.
왕성교회가 이달 25일까지 40일 기도 대행군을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영적으로 침체되기 쉬운 여름철 전교인 기도 1만 시간 달성을 목표로 지난달 14일에 열렸습니다. 교회는 기도 온도계를 설치해 성도들이 기도하고 금식한 시간의 총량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당초 목표였던 기도 온도 1만 도를 7월 초에 달성해 목표치를 2만 도로 상향 조정하는 등 성도들의 프로그램 참여가 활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회는 주일 오후 예배를 총동원 돌파 예배로, 금요 예배를 금요 돌파 기도회로 특별 운영합니다. 남은 두 차례 금요 기도회에선 조이풀교회 조지훈 목사, 분당순복음교회 황선욱 목사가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또한 40일 동안 기존 심야 기도회에 더해 아침 기도회를 신설하고 새벽 기도회와 수요 예배 뒤엔 선교, 경제, 가정 등을 주제로 통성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길요나 담임 목사는 이번 40일 기도 대행군을 통해 성도들이 기도의 열정을 회복하고 영적으로 뜨거워지기를 소원한다며 부흥의 방아쇠가 담겨져 성도 개인의 심령 부흥이 교회와 지역사회 부흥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선교 횃불재단과 시드교회, 허브교회와 그날교회가 13일 2025 디아스포라 유나이티드 수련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디아스포라 한인들이 모여 선교적 사명을 되새기고 서로 교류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재미교포와 중국 동포, 고려인과 탈북민 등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한인 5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저의 정체성을 좀 찾고 싶고 다른 분들을 통해서 또한 그분들의 간증을 통해서 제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Для меня это было большим утешением, потому что я увидел людей с такой же болью, с такими же трудностями, с такими же проблемами.
횃불 한민족 디아스포라 세계선교대회에서 출발한 디아스포라 유나이티드 수련회는 2023년에 시작해 올해로 제3회를 맞았습니다. 미국과 한국에 이어 이달 말 일본 수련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드교회 권혁빈 목사는 디아스포라 한인을 통해 세계 곳곳에 복음이 전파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디아스포라 선교사를 계속 세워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CTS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역별 소식입니다. 펄펄 눈이 옵니다와 어머님 은혜 등 제목만 들어도 누구나 아는 곡을 작사한 두 목사가 있습니다. 서산에서 목회했던 이태선 목사와 윤춘병 목사인데요. 현재 서산에서는 두 목사의 어린이 사랑을 기리기 위해 아동문학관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손의연 기자입니다.
충남 서산에 위치한 서산제일감리교회. 동요 펄펄 눈이 옵니다의 작사가 이태선 목사와 어버이날 노래로 알려진 어머님 은혜를 작사한 윤춘병 목사가 제19대와 제21대 담임 목사로 사역했던 교회입니다. 이태선 윤춘병 목사는 어린이들이 존중받지 못하던 시대 속에서도 다음 세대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존재임을 믿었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내다봤습니다.
애들은 가라 그러고 대접 못 받고 그런 시대였었는데 성경에 있는 그 말씀대로 실천하시려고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셨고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그 미래에 대한 그런 어떤 성령님의 그 영적인 영감을 받으신 거 아닌가.
두 목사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이태선 윤춘병 기념사업회는 그동안 동요 부르기와 수필쓰기, 그림 그리기 등 문학예술제를 통해 그들의 뜻을 알려왔습니다. 이제는 학술 세미나를 열어 보다 전문적인 연구 자료를 모으고 가족들로부터 생전 기록물과 작품을 기증받는 등 이태선 윤춘병 아동문학관 건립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추진위는 아동문학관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공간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두 목사가 이북 출신인 만큼 월남한 어르신들에게도 추억을 선사하는 동심의 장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를 위해 현재 서산제일교회를 중심으로 기독교연합회와 기독교 역사문화연구원, 서산시와 충남까지 협력해 아이들을 향했던 두 목사의 순수함을 알리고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주옥 같은 노래를 지어가지고 이건 대한민국 차원에서도 이런 훌륭하신 목사님은 없어요. 앞으로 이런 목사님처럼 귀한 일들 한 그 모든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성도들이 그 발자취를 좋은 것은 찾아갈 예정입니다.
아동문학관 추진위원장 이구일 목사는 이태선 윤춘병 기념사업회를 통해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해소되고 한국교회의 위상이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교회에 대한 평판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이태선 윤춘병 목사님이 모범된 분으로서 자꾸 이렇게 부각이 되면은 그러면 한국교회 위상이 그래도 더 올라가지 않을까. 아, 이 목사님들은 돌아가신 이후에도 한국교회를 지금 목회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태선 목사, 윤춘병 목사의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CTS 뉴스 손우현입니다.
법무부 등록 비영리 공익사단법인 코사코리아 전남 동부지부가 제3기 가정폭력 상담사와 이혼 상담사 과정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코사코리아 전남 동부지부 대표 김웅지 목사는 오늘 수료하시는 분들이 사회의 가장 어두운 부분의 아픔을 감싸고 나누는 일원으로 세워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3개월간 가정폭력 상담사와 이혼 상담사 과정을 수료한 34명에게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 또한 암투병 중인 학생을 비롯해 경제적 지원이 필요한 5명의 지역 청소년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이 장학사업을 통해서 우리 많은 학생들이 적은 정성이지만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아서 좀 건강하게 이 사회의 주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대구 충성교회가 맥추감사주일을 맞아 목장감사 찬양잔치를 열었습니다. 이날 잔치에는 충성교회 16개 팀이 출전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와 어머니의 기도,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등 합창과 중창, 워십과 악기 연주로 다채로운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또 패러디 영상을 비롯해 꽁트와 뮤지컬 등을 선보여 성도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대구 충성교회는 2003년부터 매년 7월 첫 주일마다 맥추 감사절을 맞아 남선교회와 여전도회 모든 성도들이 참여하는 목장감사 찬양잔치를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한 분 한 분이 감사하는 자로 만들어지는 시간이 되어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충성교회 성도님들이 늘 삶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자로 우리가 훈련되어지고 세워지는 그런 찬양 잔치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울산 방어진 제일교회가 창립 100주년을 맞아 기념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음악회는 방어진 제일교회 청년회의 군무로 막을 올렸습니다. 이어 CTS 울산방송 합창단과 소프라노 김예슬, 테너 김화수의 특별 공연을 선보였으며 방어진 제일교회 100주년 특별 찬양대의 합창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방어진 제일교회 최영민 목사는 사랑하는 자녀가 준비한 생일 자리에 대리인을 보낼 수 없듯 하나님은 자녀들이 직접 드리는 예배를 가장 기뻐하신다고 전했습니다. 방어진 제일교회는 오는 8월 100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에 대체로 비가 오겠습니다. 최저 기온은 22도에서 26도, 최고 기온은 26도에서 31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20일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CTS의 영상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가 한국 기독교 선교 140주년을 맞아 특별기획보도 140년의 기록 100년을 잇다를 매주 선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교회나 기관, 단체에서 보관하고 계신 옛 주보, 초기 교적부, 사진, 영상 등 다양한 역사 자료를 제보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료는 한국교회의 새로운 역사를 잇는 귀한 기록으로 뉴스에 담길 예정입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CTS 뉴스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채널과 CTS 공식 SNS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